쿠팡이츠 아시죠, 여러분? 쿠팡이츠. 쿠팡이츠를 제가 이틀 동안 배달 한번 해봤어요. 20여 년 전에 배달했을 때와 뭐가 다른가? 여러분 보여요? 이틀 동안 하나를 못. 왁스와 함께 라면이라는 제가 오늘 메뉴를 할 거예요. 제가 최근에 그 비디오스타를 출연했잖아요. 촬영팀하고 왁스누나한테 물어보니까 그 메뉴가 너무 맛있었는데 간단한 거냐. 그래서 내가 그 메뉴 진짜 너무 간단하다. 옆에는 삼겹살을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볶고 뿌려. 와, 고소해. 고생을 원하시는 권영민 셰프님한테 가시는 방법. 고생을 원하시는 권영민 셰프님한테 그만 좀 하자. 20년 동안 고생 진짜 직살나게 했다 진짜. 목진아가 얘기했어요 안 했어요? 일주일에 한 번도 못 쉬어. 월급이 108만 원이야. 18시간 근무하는데 한 끼 먹어. 화가 나 안 나? 지금은 그렇게 일하면 노동부에 바로 신고해. 보통 일반적으로 레스토랑 봐봐요 여러분. 평균 5명에서 많은 레스토랑들은 10명이 넘어가는 주방에서 일하는데 이렇게 막 핀셋으로 세심하게 하나씩 놓죠 이렇게. 오늘의 셰프 스페셜 청양고추, fresh 청양고추와 아삭한 숙주. 아삭한 숙주를 이렇게 올려. 이렇게 올려. 이 핀셋도 잘 못 잡는 사람이 있어. 수전증이 있어가지고 막 덜덜덜 떨어. 막 이걸 떨어. 그렇게 떤다 내 앞에서. 옛날에 빨리 올리라고 막 그렇게 소리 지르면 더 못 올려. 이거 하나를, 허브를. 근데 더 황당한 게 있어. 손을 부들부들 떨면서 이 숙주를 하나 예를 들어 올렸다 이거야. 우리 매니저가 가면서 걔가 수전증이 있어가지고 이걸 떨어뜨려 이렇게. 이렇게. 화가 나 안 나? 화가 나 안 나? 숙주 5분 동안 해가지고 하나 올렸는데. 라임, 콜라의 시트러스 계열. 시트러스 계열이 뭐냐면 그 감귤들, 귤, 뭐 한라봉, 오렌지, 레몬, 라임 이런 아이들을 시트러스라고 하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뭐 레몬, 라임, 뭐 한라봉 짜 드시는 분들 있어. 한라봉 짜서 콜라에 먹으면 진짜 맛있어. 아, 그냥 환타 오렌지만 먹으면 되지 않나요? 황금 레시피야, 황금 레시피. 너무 쉬운 레시피. 요거 스프 없어, 스프 없어, 스프 없어. 소스를 만들 거야. 근데 엄청 간단해. 그렇지. 라면을 파스타처럼 알단테로 삶아. 왜냐면 한 번 더 팬에서 익힐 거거든.
종이컵인데 좀 작은 거죠. 소주잔 같은 거, 소주잔 같은 거. 설탕. 자, 한 컵. 한 컵을 뜨거울 때 설탕을 넣어야 돼. 간장 2개. 들기름 하나, 2개, 3개. 왜 들기름하고 이제 설탕이랑 간장이 들어가면 이제 이게 뜨거운 게 좀 온도가 떨어진다고. 온도가 좀 떨어져. 그럼 비벼 이제. 이렇게. 뜨거라. 뜨겁네. 이제 삼겹살을 구워요. 삼겹살을. 이 끝쪽으로, 끝쪽으로. 끝쪽으로. 에이. 끝쪽으로 뭐라, 끝쪽으로, 끝쪽으로, 끝쪽으로. 자, 묵은지, 묵은지, 묵은지. 자, 한번 좀 뒤집어주고. 자, 양파 넣고. 자, 숙주 넣고. 매운 거를 조금 약한 건 좀 좋아하기 때문에 너무 매운 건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김치 웬만하면 도마에 썰지 말고 가위로 싹 이렇게 돌려가면서 썰면 돼요. 김치까지 한번 해볼까? 중간에 뒤에 당겨서 한다고. 당겨, 당겨, 당겨. 면을 여기다 부어. 이게 뭐야? 왁스와 함께라면. 왁스와 함께라면. 자, 깻잎. 깨를 넣어야 돼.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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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깨를 그냥 넣지 말고 부셔. 뿌려. 와, 고소해. 다 됐어. 요거야. 자, 뭐예요?
네 문제 드리겠습니다. 네 문제 중에 두 문제 맞추시면 드시면 돼요.
그리고 또 오늘 퀴즈에서 못 맞히면 나 못 먹어? 아니, 우리 구단주님들이 있으니까. 채팅창 왜 가려? 월드컵 초대 챔피언은 영국,
땡! 우루과이입니다.
우루과이?
펠레의 국적은 어디일까요? 라고 생각합니다.
브라질.
정답입니다.
정답. 아, 펠레를 모르면 뭐 정말 펠레야.
자, 세 번째 문제.
세 번째 문제. 뭐야? 프리미어 리그 2019-2020 시즌의 득점왕 모하메드. 아, 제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 아, 모하메드 알리.
땡! 제이미 바디.
제이미 바디? 아, 내가 요즘 축구를 요즘 좀 많이 못 봐가지고. 아, 마지막 문제는,
그럼 채팅창 열어드릴게요. 마지막 아예 그냥. 네, 어차피. 스티븐 제라드 배우자의 이름은?
야, 스티븐 제라드의 배우자 이름을 어떻게 알아, 이거를. 아, 스티븐 스필버그? 아나스타샤. 여러분 도와줘요. 배고파. 브리트니 스피어스? 아, 더 헷갈려, 이거. 훈바운바 제라드.
자, 10초 드리겠습니다. 10, 9, 8, 7, 6, 5.
아까 스티븐 뭘, 알렉스 커런, 알렉스 커런. 앨릭스 커런.
네, 정답입니다.
아! 아, 정말 이런 거 하지 마. 나 진짜 밥 안 먹고 한단 말이야. 빨리 드셔요. 아, 여러분도 뭐 앞에 뭐 있어요? 나만 혼자 먹기 너무 민망하잖아. 응. 응? 엊그제하고 어제 쿠팡이츠 아시죠, 여러분? 쿠팡이츠. 내가 궁금해서 한번 어플을 다운받아가지고 쿠팡이츠를 제가 이틀 동안 배달 한번 해봤어요. 제 차 가지고. 내가 옛날에 배달했었을 때, 20여 년 전에 배달했을 때와 지금 배달했을 때하고 뭐가 다른가? 여러분 보여요? 이틀 동안 하니까 15만 원을 15만 원을. 작게는 5,000원, 3,000원짜리도 있고, 뭐 조금 멀면 뭐 제일 먼 건 뭐 7,200원짜리도 있더라고. 맞아요. 문 앞에 놓고 가라고 하지 않나. 또 이렇게 메시지가 와요. 메시지가. 근데 오늘 되게 또 재밌는 메시지가 있어. 메시지가 뭐라고 써있냐면, 자기는 미슐랭 가이드와 거의 맞먹는 미식가래. 배달 <laughs> 여제 일로 와서 먹어. 아, 우리 아들이 배고프다고 앞에서 자기 <laughs> <laughs> 그분이 뭐라고 적었냐면, 음식이 올 때 그 음식이 흐트러지거나 음식의 모양이 변했을 경우에는 자기는 음식에 돈을 안 내고 컴플레인을 걸겠다라고 메시지를 적어놨어. 약간 좀 당황이 되더라고. 뭔가 내가 지금 파인 다이닝에서 요리를 하고 있는데 미슐린 가이드 그가 앞에서 모르게 평가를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 거야. 정말 다른 것도 잘 갖다 줬지만 그거는 정말 애지중지하게 방지턱을 넘을 때 내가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어. 한 건에 5,000원, 많게는 7,000원이니까 시간당 한 만 몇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쿠팡이츠의 결론은 되게 플랫폼이 간결하고 깔끔하다. 내가 주소를 찍을 필요도 없어. 계산을 할 필요도 없어. 고객을 만날 필요도 없어. 정해진 장소에 배달 재료를 챙기고 고객한테 갖다 주고, 우리 때하고 너무나 다르다. 우리 때는 막 주소들을 막 다 거기 빌지에 찍혀가지고 그거 보면서 갔는데 내비게이션이 없었잖아. 아하, 아들 키 크려고 잘 먹는 거임. 잘 먹어요. 저희 아들 엄청 잘 먹어요. 어릴 때부터 이제 아빠 따라가지고 여러 식당들을 이제 많이 돌아다니다 보니까 식재료에 대한 거부감이 없는 것 같아. 딱 저 말이 맞아. 미각의 스펙트럼이 넓어졌다. 아빠가 이제 요리사다 보니까 항상 쉬는 날마다 새로 생기는 식당 가는데 항상 어렸을 때부터, 아기 때부터 데리고 다녔었거든. 그러니까 아기 때부터 그 여러 나라의 음식들을 다 먹어봤으니까 이거 뭐 얼마나 복받은 거예요. 2시간 동안 너무 즐거웠고요. 우리 다음 주에 봐요. 공빠. 슛!